미니 클럽맨 클래식 모델이고요.
아, 클래식. 자전거가 이렇게 굉장히 비싸 보입니다.
천삼백 정도 호주, 뉴질랜드에 있었습니다.
아,
영주권까지 준비를 하다가 아직도 마음에 들고 끝까지 가지고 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미니는 코미다. 자, 안녕하세요. 미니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코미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었죠. 수영장 닥터분을 한번 모시고 촬영했었는데 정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저희가 올해부터도 우리 미니를 타시는 오너분들 굉장히 많이 초청드릴 예정이고요. 미니 차주분 두 번째 순서로 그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네, 아, 굉장히 우리 미니스러운 분이 나오셨습니다. 어, 이제 소개할 텐데 그냥 소개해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삼십 초 동안 소개하는 미션이고요. 자, 정확하게 한번 시간 한번 재볼 테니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아, 네. 아, 네, 됐습니다.
네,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 년 반 정도 미니를 타고 있는 방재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네.
<laughs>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자, 바로 삼십 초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 반 동안 미니 클럽맨을 운영하고 있는 방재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취미로는 자전거하고 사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로서 한 이 년 정도 어, 그 미니코리아 모터스에서 촬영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끝!
어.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다시 모셔가지고 또 얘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막 오며 가며 사실 얼굴은 아는데, 예, <laughs> 오늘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 어제 눈이 왔잖아요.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예, 뭐 새 차를 지금 못 타고 오셨는데 요 차 잠깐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그렇죠. 네. 아, 이천십팔 년도 미니 클럽맨 클래식 모델이고요.
아, 클래식.
제가 이 차를 한 이 년 반 정도에 이제 첫 차로 중고로 가지고, 네.
네, 중고로. 쪽에 외관하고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저 위에 있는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지식스라고 돼 있는 거는 저거는 올해 미니런 거기에 참석했을 때 붙인
네.
음.
그 차량 번호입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클럽맨 오너분들은 이 앞쪽에 힘을 별로 많이 주진 않습니다. 역시나 이 차도 이렇게 <laughs> 뒤쪽에 좀 힘을 많이 주셨는데, 어, 이 스티커는 다 어디서 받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 미니코리아 모터스 모터클럽에서 따로 받기도 하고요.
아, 정모나 이벤트 같은 걸로.
정모나 이런 데서 이벤트 같은 데도 받기도 하고.
네. 정말 하늘 아래 똑같은 미니가 없습니다. 맞죠?
네.
자, 재민님, 그리고 트렁크 한번 좀 보여주세요. 아, 야, 진짜 자전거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네. 조심히. 저는 정말 자, 자전거 좋아하신다 그래서 접이식 자전거인 줄 알았어요. 그것도 한 세 번 접히는.
아, 그래요? 네.
야, 바퀴를 빼거나 안장을 낮추거나 한 거 전혀 아니죠.
전혀 없습니다.
야, 굉장히 비싸 보입니다.
네, 비싸죠.
얼마인가요?
대략 한 천삼백 정도.
저 카본.
네.
냄새가 카본 냄새가 나요. 일단 뭐 아무 뭐 탈거 없이 이 차량에 지금 싣고 다니시는 거잖아요.
네.
자전거 캐리어 있으면 좀 더 편하잖아요.
더 편하죠.
네.
편한데 외관에 제 자전거를 장착해서 다닌다는 게 혹시나 날아갈까 봐.
아, 날아갈까 봐. 비싼 자전거는 이렇게 대우를 또 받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재민님 인터뷰 하기 전에 조사를 좀 했습니다.
네.
특이한 게 또 해외에서도 조금 거주를 하셨네요.
네, 해외에서 좀 오래 살다 왔습니다. 저는 호주, 뉴질랜드에 있었습니다.
아, 아, 유학으로.
유학으로 갔다가 영주권까지 준비를 하다가 한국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네. 그때 타셨던 차도 미니셨을까요?
아니요. 그때는 미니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주로 타는 차들은 이제 에스유브이나 아니면 왜건 위주로 많이 타고, 네.
네. 아, 왜건. 그때 왜건을 좋아하셨던 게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또 구매한 차량이 또 클럽맨이시군요.
그렇죠. 이것도 왜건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네. 미니 타시면서 가장 좋으셨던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이코닉하잖아요.
아, 디자인.
네.
역시 디자인 아직도 마음에 드시나요?
아직도 마음에 들고 끝까지 가지고 갈 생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오랜만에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라이트가 할로겐이더라고요.
네, 할로겐이죠.
네.
야간에 주행할 때는 조금 어둡기는 해요.
네, 어둡다.
사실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음.
엘이디로 교체를 할까?
네.
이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이 전에 차량이다 보니까 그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부분도 할로겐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까지 계속 할로겐으로 유지하는 중입니다.
전에. 맞아요. 음. 쓰리 도어도 있었고 파이브 도어도 있었고 컨버터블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클럽맨을 샀던 이유.
어, 컨트리맨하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 컨트리맨하고.
사실 저희 집에 쓰리도어가 이 세대 쓰리도어가 또 있거든요.
네.
저희 어머니가 타신 차량인데 사실은 그 차가 제일 좋기는 해요.
어머니가 타시는 차. 네.
다이나믹하기도 하고.
네.
하지만 자전거가 들어간다.
아, 취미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클럽맨하고 컨트리맨하고 고민을 했었다.
네.
그런데 조금 더 미니스러운 클럽맨을 선택했다. 이게 마-, 맞는 얘기일까요, 혹시?
어, 그렇죠.
아, 네. 자, 제가 우리 재민님이 보내주신 사진들을 조금 보고 있어요, 지금. 첫 번째로, 아, 여기 이제 주행 사진도 있고.
사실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요, 저도 사진을 촬영하기 때문에 제 차량 사진이 많이 없어요.
네. 네. 아, 다른 분들 많이 찍어주시는군요.
많이 찍어드리고 하기 때문에 찍힌 사진들이 많이 없습니다.
네. 많이 없는데 다른 분이 찍어줬는데 또 잘 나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사진을 딱 봤을 때 좀 특별했던 점 있으셨을까요?
일단은 제주도까지 차량을 가지고 가서 드라이빙을 했었던 그 기억이 아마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주도. 음. 음. 어, 두 번째는 약간 스타벅스 근처에서 찍은 사진 같아요.
아, 네. 클럽맨을 처음 가지고 온 날입니다.
아, 중고로 이제 사신 날 누가 찍, 누구랑 같이 가셨어요?
네. 부모님이랑 같이 갔습니다.
아, 부모님하고 비가 오는 날 찍은 것 같고, 어, 지금 모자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애정하는 모장이 하나라서
아, 애정하는 모자여서 참. 자, 그리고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 미니 몇 대 앞에서 찍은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 대 정도. 이거는 얼마 전에 미니 유니언이라는 행사가 있어요.
유니언.
행사 마지막 날 이벤트식으로 한 대 한 대씩 촬영을 하자라고 해서 촬영했던 사진이거든요.
아, 굉장히 의미가 있을 사진인 것 같아요, 이 차량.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아, 역시 우리 취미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전거랑 지금 이제 클럽맨 루프에 또 카메라까지 있네요. 재민님의 라이프 스타일을 좀 하나로 담은 사진인 것 같은데.
이거는 작년 시월일 거예요. 작년 시월에 세계적인 자전거 스타 중에 피터 사간이라고 있습니다.
네.
한국에 내한을 와가지고 같이 라이딩을 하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 이벤트에 가서 촬영한 사진이에요.
아, 그러면 저는 여기서 또 돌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전거를 좋아하시니까 클럽맨 타고 드라이빙하기, 자전거 타고 사이클링하기.
지금으로서는 미니 타고 드라이빙하기.
아, 왜냐 날씨가 추워져서. <laughs> 자, 그럼 여름에는?
그렇죠. <laughs> 여름에는 자전거 타고 사이클링하기.
아, 네, 역시 굉장히 실용주의적인 우리 재민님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야, 여긴 또 바다입니다. 어, 어디 바다입니까, 여기?
이게 촬영된 게 영덕 쪽일 거예요.
영덕, 울진 영덕.
네.
네.
작년 여름에 휴가로 내려가서 부산까지 내려갔다가 부산에서 이제 동해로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 촬영을 한 사진.
아, 제가 이 바다 사진 보고 느낀 게 또 처음 딱 하나가 있는데, 저 melting silver 좀 굉장히 도시적이다. 약간 시티 느낌. 근데 바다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저도 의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의외, 굉장히 의외여서.
이게 자연적으로 갔을 때도 햇빛에 잘, 잘 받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자연에 잘 묻어나는 그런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뭐 melting silver를 계속 봤지만 이제 재민님 말씀처럼 자연광을 받았을 때도 정말 자연하고 잘 어울리는 컬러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재민님이 보내주신 사진 좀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 인생에서 이 미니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이 클럽맨은 제 첫 차이기도 하고요.
네.
마지막까지 가지고 갈 차이기도 하고, 아마 제 라이프 스타일을 한 번 더 바꿔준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이기도 하고. 아, 자, 그리고 어, 미니 클럽맨 지금 사실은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죠.
네. 단종되고 나서 조금 아쉬운 소식, 뭐 느낌은 없으셨나요?
아쉬웠죠.
네, 아쉽죠.
네.
저희 채널 또 미니 코리아에서도 많이 보거든요. 미니 본사에서.
네.
뭐 그 분들에게 또 한 말씀 또 해주실 얘기가 있으실까요?
어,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미니 클럽맨이 가지고 있었던 그 헤리티지가 있었는데 그게 종료됐다라는 거에 의해서 많이 아쉽더라고요.
네. 어. 아.
정말 아쉽습니다.
자, 우리 재민님 코미 차주터뷰 출연해 주셔서 저희 코미에서 또 소정의 선물을 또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재민님. 재민님에게 미니란?
라이프 스타일이다. 똑같은 미니가 없듯이 똑같은 사람도 없다고 생각해서 그 모든 라이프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라이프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좋은 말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이렇게 방재민님하고 어, 차주터뷰 이 탄 이렇게 촬영해 봤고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우리 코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주터뷰 삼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는 코미다.
미니는 코미다! 불편하시거나 좀 단점은 없으셨을까요?
승차감이 많이 안 좋은 쪽으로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 클럽맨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뭐 부분들이 미니였기 때문에 다 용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미치신 분이 많습니다.